그리고
하나부터 열까지 다 나의 소리 듣지 않는 너에게 뻔한 잔소리.
저녁 돼야 뭘.
그만하자, 그만하자, 사랑하기만 해도 네가 없는데.
선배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에?
아, 이거 나 이거 편집할 때 이게 어려워가지고. 아, 예.
이게 마우스 여기서 이게 편집할 때도 단축키 같은 거 있어서 편해.
예, 예. 어! 아, 나 맨날 마우스로 했는데.
이게 단축키 든 게 편해.
진짜. 아, 진짜.
네, 이게 편해.
왔어? 어, 진짜 잘한다.
네.
편집 진짜 잘하시는데?
훨씬 편해. 기억이죠 누나.
오, 우와, 웬일이야?
아
아, 진짜 물어볼걸. 오, 능력자.
여기 이거 Q랑 W랑 E 요 사이 왔다 갔다 하면서 요거 단축키로 지정해 놓으면은 훨씬 빨라져.
예. 아, 해봐, 해봐야겠다. 이거 걷다가. 어, 바로 잘리네? 우와! 뭐야, 완전 멋있어 보이는데?
<laughs>
<laughs> 어, 웬일이야. 아, 이거 알려준 대로 해야겠다. 이제 고마워요.
그러면은
어, 잘하네.
아니 둘이 친했나?
어?
둘이 친했나?
그치. 그치.
네.
어.
왜, 왜 갑자기 이렇게 경계를
어? 아니 되게 친하네?
뭔
생각보다?
하시나?
소리야?
아니 생각보다 친하네?
<laughs> 어, 친하지?
어.
누나 그거 혹시 또 모르는 거 있으면은 저 만약에 같이 없을 때 전화로 물어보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 이쁘세요?
제
예! <laughs> 어, 되게 sweet하네. 다정하네.
아이
우와. 어, 볼매야, 볼매.
아
<laughs> 친하게 지내야겠다.
뭐 좀만 이따가 우리 저 밥 시키자.
네?
음.
뭐 삼겹살 같은 거 시켜 먹을까? 배달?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맨날 먹어가지고.
짜장면 시켜 먹자, 짜장면.
또 중국집 먹어? 아, 좀 지겨운데.
어?
짜장면 좀 느끼하잖아 그리고.
음, 음, 느끼해.
아니야.
차라리 짬뽕이 낫지.
어, 짬뽕 좋다.
짬뽕 짬뽕.
짬뽕 얼큰하게 시원하게. 어, 맛있겠는데?
어, 준모 짜장면 먹고 누나랑 저랑 짬뽕 먹고.
어, 그럼 같이 나눠 먹을까요?
그냥 응. 아 그러면 곱빼기를 하나 시켜서 둘이 나눠 먹는 거야.
아, 괜찮다, 괜찮다. 공깃밥 시켜가지고.
짜장면이 짬뽕이지 뭐야. 그, 그 얘기를 하는 거지. 시간 이따 올 것 같은데.
보고 보고 가면 좋은데.
그리고
하나부터 열까지 다 나의 소리 듣지 않는 너에게 뻔한 잔소리.
저녁 돼야 뭘.
그만하자 그만하자 사랑하기만 해도 네가 없는데 머리 아닌 가슴으로 하면 소리. 어, 오랜만이네 이 노래.
어, 그니까요. 어, <laughs> 아이유?
듣지 않.
임슬옹?
어, 내 임슬옹.
어, 닮았다, 좀. 약간. <laughs> 아니, 잘생겼어, 진짜.
아, 잘, 영호 잘생겼지.
어, 잘생긴 걸로 뽑힌 거잖아.
어, 바람이 날리면 난 날리는 벚꽃잎
음, 둘이 걸어요.
둘이 걸어요.
뭐야, 뭐 자꾸.
오!
봄바람이 불어와.
야, 뭐야.
오!
어?
뭐야, 지금 뭐 하는 거야. 뭐 계속 노래를 불러.
아, 아유.
아, 누나 내가 좋아하는 노래만.
어, 음.
아는 노래 나오면 이게 약간 흥얼거리는 거 있긴 있어.
어, 그니까, 아, 어.
그, 그런 느낌 알죠? 봄바람이 날리며 <laughs> 흩날리는 벚꽃잎이 이런 느낌.
<laughs>
아니, 이거 빨리 마무리를 하라니까.
아, 알았어. 왜 그래?
아니, 지금 노래 부를 때냐고. 이거 빨리 마무리를 해.
아니 이거 뭐 천천히 하면 되지. 뭐 밥 천천히 먹어도 되잖아.
아, 그래. 아, 진짜 되게 뭐라 그러네, 진짜.
이만 모르겠니 요즘 나 미친 사람처럼 너만 생각해. 대책 없이 네가 점점 좋아져.
아니야, 진짜.
양치했어 진짜야 널 정말
진짜야. 사랑해.
그만해라, 그만해.
사랑해.
노래 부를 사람이 어딨냐 지금.
<laughs> 누나 이 노래 필 알아요?
아, 저 노래 좋아해가지고. 어, 어.
추신고백?
예, 필 노래. 아, 역시.
지금 당장 대답하지 마. 나와 일주일만 사귀어 줄래?
아니야, 안 취했어.
나 이 노래.
아, 이 노래 또 좋지. 아,
빨리 가. 뭐 아까부터 계속 노래를 부르고 있어.
아, 요즘 옛날 노래 좋아서 그래.
노래를 왜 불러, 노래를 지금.
아, 아, 뭐 노래 하면 되지.
아니, 너도 노래를 왜 불러 갑자기.
화장실 어디야?
화장실 나가가지고 바로 있어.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와인잔에 남긴 약속 하나
노래하지 말라고.
항상
항상 너의 곁에서 지켜줄 거야.
널
노래하지 말라고.
날 믿어준 너였잖아. 어? 어? <laughs> 나 바라는 거 오직 하나
뭐야
영원한
영원한 행복.
이게.
꿈을 꿈꾸지 마.
씨발, 노래하지 말라고.
뭐, 왜, 왜 이렇게 말을 해?
아니, 노래 좀 하지 마. 이게 뭐야 지금 뭘 찍고 있는 거야.
아, 아니 나랑 누나 슈퍼스타 K 준비 중이라.
어, 우리 가수 데뷔하려고, 듀엣으로.
음.
아이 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개진 거야?
아니, 아니 민망하네 갑자기. 아이.
아, 아 노래 부르는데 왜 이렇게 뭐라 그래?
아니, 어쩐지 무슨 갑자기 이상한 노래를 막 부르더라고.
아,
어땠어? 우리의 뮤지컬.
무슨 뮤지컬 거지 같았어. <laughs>
<laughs> 엄청 당했는데, 막 질투하고 막 난리가 났는데요?
아, 역시 누나랑 나랑 콤비야.
어, 예,
느낌이 콤비 느낌이야.
야!
역시.
가 이제 너.
가기 전에 나 부탁 하나만 해도 돼?
뭐?
귀엽게 끝인사 한 번만.
아, 또 둘이 또 귀여운 커플이니까.
야.
준비됐어요?
네.
오케이.
네.
텐션 올려서.
네.
텐션 올려!
올려서, 나, 나, 나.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행복한 웃음이 가득한.
웃음이 가득한 저희는.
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 notte e giorno d'intorno girando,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